네, 많이 기다리셨을 실시간 종목 상담 에스오에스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시청자님부터 연결해 볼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늦은 시간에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어떤 종목 매수하셨어요?
셀트리온이요.
셀트리온이요.
네.
네, 매수 가격 또 비중은 얼마나 담으셨나요?
사만 칠천사백 원에 이십 퍼센트요.
사만 칠천사백 원에 이십 퍼센트. 아, 아, 지금 좀 손실이 나셨네요.
네.
그래도 최근에 들어가신 건가요?
아, 칠월 말하고요.
음, 네.
음, 중간에 한번 좀 조정이 있을 때 들어갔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많이 빠지더라고요.
네. 아, 네. 지난주 금요일에 구 퍼센트 밀렸고 오늘 조금 회복을 하긴 했는데 시청자님 매수가보다는 좀 아래에서 오늘 종가가 형성이 됐네요. 어떤 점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아, 이게 뭐 바이오 시밀러라고 하는데요.
네.
바이오 그 줄기세포는 음, 잘 가는데 이 같은 바이오 종류인 것 같은데 언제쯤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몰라서요.
음, 예, 일단은 뭐 매수가 회복해서 수익이 나시면 좋겠는데 언제쯤 가능할지 저희가 짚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셀트리온 이 종목 김우신 대표와 함께 상담을 해볼게요. 아, 이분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이 종목은 조금 그런 흐름에서 소외가 되는 모습입니다. 뭐 최근에 하락보다는 그래도 좀 만회를 하긴 했는데 어, 눈에 띄는 게 외국인들의 수급이거든요. 좀 많이 팔고 있고 기관도 그동안 좀 팔았습니다. 일단은 좀 수급이 부진하니까 주가도 아, 다른 바이오주와 함께 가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이 종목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네, 어, 뭐 그냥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라면은 보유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뭐 가격, 매수하셨던 그런 가격을 떠나서 일단은 물량을 좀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느닷없이 뭐 결론부터 얘기하고 나가니까 너무 어, 좀 당황하시고 경황 없으실 텐데요. 왜 그런지 제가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시가총액, 오늘 현재 시가총액, 셀트리온이 코스피 시장에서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거든요. 에, 사조 팔천삼백오십칠억 원입니다. 즉 사조 원의 가치가 있다고 시장에서 지금 판단을 해주고 있는 건데요. 에, 코스피 시장에서의 제약업체 일, 이, 삼 등이 녹십자, 유한양행, 동아제약입니다. 녹십자의 시가총액이 일조 칠천팔백십억 원이고요. 유한양행이 일조 삼천이백칠십이억 원, 그 다음에 동아제약이 일조 구백육십팔억 원이거든요. 오늘, 오늘 기준입니다. 이것을 다 더하면요, 사조 이천 오십억 원의 시가총액이 나오거든요. 그럼 결국은 말씀, 말씀드렸던 것처럼 셀트리온의 시가총액 사조 팔천억 원은 녹십자와 유한양행, 동아제약이 평가받고 있는 시장에서의 가치보다도 무려 팔백, 육백, 육백억 원 정도나 더 많은 그런 가치를 받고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 그냥 뭐 단순 성장성은 일단은 저는 셀트리온의 성장성에는 저도 다른 분들하고 큰 이견은 없습니다. 역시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의 그런 앞으로의 그런 유망도 저도 이제 역시 같은 생각입니다만, 다만 시장에서 너무 좀 과대평가가 돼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 어, 뭐 의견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올해 예상 셀트리온의 매출액이 이천팔백사십삼억 원 정도로 애널리스트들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에, 녹십자 일 위 기업인 시가총액, 에, 코스피 시장의 제약업체 일 위 기업인 녹십자가 칠천육백오십억의 매출이고요. 유한양행이 육천칠백육십오억, 동아제약이 구천백팔십칠억 원의 매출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출액과 시가총액으로 봤을 땐 단순 비교만 보더라도 일단 성장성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너무 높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차트를 잠깐 좀 보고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네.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삼천구백만 주까지 갔던 시절이 바로 지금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이 시기입니다. 즉 유월 말에서부터 칠월 말까지 약 한 달 정도 이 구간이었거든요. 아, 여기서 사만 이천 원에서부터 약 사만 팔천 원대까지 해서 이런 구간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보시게 되면 아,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충, 아, 급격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죠. 지금 삼천오백만 주까지 지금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최근에 나왔던 어떠한 이슈에 의해서 외국인들이, 에, 지금 집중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그런 거거든요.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셀트리온의 주가가 가기 위해서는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가 반드시 필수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역시 기관들의 흐름들도 좀 우호적이지 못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죠. 아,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주식의 주가를 끌고 가는 그러한 주도 세력인 기관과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팔고 있다는 측면에 키포인트를 맞추시는 그런 전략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좀 매도하자는 관점이신 거죠.
네.
반등시 좀 손실을 보더라도 조금 매도를 하는 게 나을까요?
네, 저는 뭐 제가 만약에 보유하고 있다면 저는 가지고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매도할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님 잘 들으셨죠?
네.
일단은 좀 매도하자라는 의견이시고요. 시장에서 좀 과대평가가 되어 있다, 이렇게 의견을 주셨네요. 아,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